만약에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역사가, 그러니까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어온 모든 게 사실은 거대한 거짓말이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기존의 모든 통념을 그냥 확 뒤엎어버리는 한 개인의 아주 급진적인 역사 탐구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걸 의심할 준비 되셨나요?
자, 이 모든 탐구는요, 사실 아주 도발적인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대체 뭐가 이 저자를 이런 엄청난 여정으로 이끌었을까요?
저자는 바로 역사의 심장부를 겨냥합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니케아 공의회예요. 우리 보통 학교에서 여기를 기독교 통합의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사건으로 배우잖아요. 그런데 저자는 단호하게 말해요. 이건 위대한 시작이 아니라 오히려 억압의 역사를 연 프롤로그에 불과했다고요.
바로 이 지점, 이 질문이 모든 것의 핵심인 거죠. 우리가 진실이라고 철석같이 믿어온 그 역사가 사실은 승자들이 자기들 입맛대로 쓴 한 편의 소설 같은 거였다면? 저자는 바로 우리에게 이 근본적인 의심부터 한번 품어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의 주장은 아주 명확해요. 뭐냐면 지난 수백 년 동안 우리가 공식 역사라고 배워온 것들이 사실은 인류의 진보를 가로막고 우리를 깊은 심연으로 밀어넣었다는 거예요. 와, 정말 대담한 주장이죠.
근데 그냥 비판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자는 여기서 설계자 가설이라는 정말 흥미로운 대안을 하나 제시하는데요. 이게 과연 뭘까요? 저자가 말하는 이 문명 설계자라는 건요, 그냥 뭐 역사에 영향을 좀 미친 인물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올 거라는 걸 미리 내다보고 그 미래 사회의 청사진, 그러니까 일종의 철학적인 씨앗을 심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예수의 아주 유명한 비유 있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걸 전혀 다른 각도에서 해석하기 시작해요. 여기서 말하는 씨가 단순히 종교적인 가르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 새로운 문명을 만들기 위한 사회적이고 철학적인 원칙, 바로 그 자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는 그 씨앗을 뿌린 설계자였던 거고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저자 주장의 핵심이에요. 예수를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미래를 내다본 선구적인 설계자, 건축가로 보는 거죠. 정말 파격적인 재해석인데 앞으로 이어질 모든 탐구가 바로 이 생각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대담한 가설을 세웠으면 당연히 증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자는 자신의 이론을 입증하기 위해서 직접 증거를 찾아 나서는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가설의 근거를 찾으려고 저자는 2015년 4월에 무려 8일 동안 유럽 탐사 여행에 나서게 돼요. 이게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던 거죠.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바로 저자의 8일간의 탐사 여정이에요. 런던에서 시작해서 로마랑 바티칸을 거쳐서 파리에서 딱 마무리가 되죠. 이 각 도시마다 저자는 자기 가설을 뒷받침할 결정적인 단서를 찾으려고 했는데요. 그 첫 번째 장소, 바로 런던이었습니다.
탐사의 첫 번째 실마리는 정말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돼요. 바로 런던의 대영 박물관입니다. 전 세계 문화유산이 다 모여 있다는 이곳에서 저자는 과연 무엇을 봤을까요?
대영 박물관, 글쎄요. 과연 이곳이 인류 문화를 고이 보존하는 성전일까요? 아니면 저자의 눈에는 완전히 다른 무언가로 보였을까요? 일단 숫자로만 봐도 대영 박물관의 규모는 정말 어마어마해요. 1753년에 세워졌고 소장품이 무려 800만 점에 달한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저자가 정말 충격적인 주장을 하나 합니다. 뭐냐면 이 수많은 유물 중에 정작 영국 땅에서 나온 건 단 한 점도 없다는 거예요.
박물관을 둘러본 저자의 감상은 아주 직설적이고 신랄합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곳은 도둑들의 소굴이라고. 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요.
저자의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핵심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이 로제타석입니다. 이 돌에 보면 세 가지 다른 문자가 새겨져 있잖아요. 이게 그냥 똑같은 내용을 번역만 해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맨 위에는 사제 계급을 위한 신성 문자가, 중간에는 관리들을 위한 민중 문자가, 그리고 맨 아래에는 지배층을 위한 고대 그리스어가 새겨져 있었던 거죠. 이건 뭐 명백한 권력의 상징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아니, 근데 이 로제타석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돌의 역사를 보면요. 원래는 이집트 거였어요. 근데 이걸 프랑스가 뺏어갔고 그 프랑스한테서 영국이 또다시 빼앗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자한테는 이 돌이야말로 창조가 아니라 약탈로 세워진 서구 역사의 본질을 보여주는 궁극의 상징인 셈이죠.
자, 이렇게 대형 박물관에 대한 비판은요, 자연스럽게 서구 문명 전체에 대한 더 큰 질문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저자는 아주 저명한 역사학자죠. 아놀드 토인비의 이론과 정면으로 맞붙게 됩니다.
여기서 역사를 보는 두 가지 관점이 아주 극명하게 충돌해요. 먼저 아놀드 토인비의 관점. 역사는 도전과 응전의 끊임없는 반복이고 모든 문명은 결국 흥했다가 망하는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좀 비관적인 순환론이에요. 반면에 저자의 관점은 어떠냐? 인류는 문명의 씨앗이고 역사는 지구를 넘어서 우주로 나아가는 진보의 과정이라는 아주 낙관적인 시각이죠.
토인비의 생각을 아주 잘 보여주는 유명한 비유가 바로 이 메기와 청어 이야기예요.
긴 항해 동안 청어를 싱싱하게 살려서 가려면 그 수조에 천적인 메기 한 마리를 넣어두라는 거죠. 이 끊임없는 위협과 스트레스가 오히려 청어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살아남게 한다는 건데, 이게 바로 투쟁이 있어야만 문명이 생존할 수 있다는 그의 비관적인 역사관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이 생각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건 역사를 그저 끝없는 갈등의 연속으로만 보는 종말론적인 이론일 뿐이라고 비판하면서 자신만의 대안적인 비전을 내놓는 거죠. 저자가 제시하는 문명의 씨앗 사상은 굉장히 희망적이에요. 인류의 존재 목적은 파괴가 아니라 건설하고 확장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보는 어떤 특별한 계기가 아니라 사회적인 필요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는 빈곤에서 풍요로, 그리고 마침내는 지구에서 우주로 나아가고 있다. 이 낙관적인 관점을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인류의 미래를 위한 근본적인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인류의 역사는 정말로 비극적인 갈등의 무한 반복일까요? 아니면 저 너머의 별을 향해 나아가는 아직 끝나지 않은 위대한 여정일까요? 오늘 이 시간은 저자의 주장을 따라가 봤지만 이 질문에 대한 최종적인 답은 아마 여러분 각자의 몫일 겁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 정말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이게 7박 8일 유럽 여행기인데 그냥 평범한 관광 기록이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수는 문명 디자이너였다. 이 엄청난 가설을 증명하려고 떠난 뭐랄까 지적 탐험기. 거의 추리소설 같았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주목할 부분은 저자가 이 가설에 대한 논리적 근거를 어떻게 하나씩 모아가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보는 거예요.
네네.
평범한 관광지나 박물관 유물이 어떻게 이 사람의 독창적인 주장을 뒷받침하는 재료가 되는지 그 연대고리를 보는 거죠.
흥미롭네요.
근데 시작부터 전통적인 기독교관이나 서구 역사관에 아주 강하게 반기를 들고 시작하거든요. 이 배경을 먼저 이해해야 전체적인 맥락이 잡힙니다.
아, 그럼 바로 그 핵심 아이디어부터 들어가 보죠. 예수는 문명 디자이너였다. 보통은 예수를 종교 지도자 아니면 구원자로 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명 디자이너라니 이건 완전히 다른 관점이거든요. 저자는 대체 어떤 근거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저자는요, 성경 구절들을 자기만의 아주 독특한 렌즈로 다시 해석을 합니다.
아, 재해석이군요?
네, 예를 들면 예수가 이런 말을 하죠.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네, 유명한 구절이죠.
보통은 이걸 영적인 각성을 촉구하는 말로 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저자는 그렇게 안 봐요. 이걸 내가 지금 새로운 문명의 판을 짜고 있는데 너희는 왜 이 거대한 흐름을 못 읽냐. 같이 하자. 이런 일종의 동업 제안으로 해석하는 거죠.
동업 제안이요? 와, 표현이 정말 재밌네요. 다른 예도 있나요?
그럼요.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는다는 구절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건 또 어떻게?
저자의 시각에서는 이게 내가 새로운 시대의 리듬을 연주하는데 너희는 왜 옛날 스텝만 밟고 있냐는 그런 안타까움의 표현인 거예요.
그렇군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도 마찬가지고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결실을 맺는다는 걸 통해서 자신의 그 문명 설계도를 이해하고 실천할 소수만이 미래를 열 수 있다. 이런 메시지로 읽어내는 거죠.
들어보니까 일관된 관점이 있네요. 성경을 종교 경전이 아니라 뭐랄까 일종의 문명 건설 매뉴얼처럼 읽고 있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 저자 스스로가 이 모든 걸 물증 없는 가설이라고 인정을 해요.
아, 본인 스스로요?
네. 그래서 이번 여행의 목적은 믿음을 전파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뭔가요?
자신의 가설을 뒷받침할 논리적 근거를 수집하는 지적 탐구, 이걸로 딱 설정을 합니다. 종교의 영역에서 시작했지만 증명은 역사와 철학의 영역에서 하겠다는 시도인 셈이죠.
아, 그래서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서 서문에서 그렇게 강한 주장을 했군요. 댄 브라운의 소설 그 다빈치 코드를 언급하면서 기독교 억압의 역사는 끝났다고 선언하는 부분이요.
네, 맞아요.
아니, 다빈치 코드까지 끌어와서 니케아 공의회를 비판하는 건 정말 파격적이던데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저자는 기존의 신앙이라는 아주 단단한 틀을 먼저 깨부숴야만.
공간이 생긴다.
그렇죠. 자신이 말하려는 설계자 예수가 들어설 공간이 생긴다고 본 거죠. 저자 주장에 따르면 콘스탄티누스가 주도한 니케아 공의회 때문에 기독교가 예수를 신격화하고 뭐 예를 들면 막달라 마리아와의 관계 같은 인간적인 면모를 억압하면서 인류를 불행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는 인간이었고 결혼도 했다. 이런 주장을 해도 박해받지 않는 시대가 왔으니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보자. 이런 선언이군요.
맞습니다. 이건 뭐 종교 논쟁을 하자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판을 새로 짜기 위한 사전 작업인 셈이죠.
네.
물론 청취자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릴 점은 이건 전적으로 제공된 자료에 나타난 저자의 관점이라는 겁니다. 저희는 그저 전달할 뿐이고요.
그럼요.
이렇게 제도권 기독교랑 의도적으로 선을 그어야만 종교가 아닌 문명 설계자로서의 예수라는 자기만의 해석을 펼칠 무대가 마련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거창한 가설을 품고 드디어 2015년 4월 런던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네, 드디어 시작되죠.
근데 막상 런던에 도착해서 첫날 한 걸 보면 좀 의외예요.
템스강, 빅벤, 런던 아이. 그냥 아주 평범한 관광객 코스거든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그게 좀 의아했어요.
이 평범한 풍경 속에서 대체 뭘 찾으려고 했던 걸까요?
근데 자료를 자세히 보니까 이 평범한 일정 속에서 저자의 시선이 딱 한 곳에 아주 강력하게 꽂히더라고요.
어디죠?
바로 대영 박물관입니다.
아, 대형 박물관. 뭐 세계 3대 박물관이니까 당연한 코스 같기도 한데 여기서 뭘 본 거죠? 혹시 파르테논 신전 조각상이나 미라 같은 유명한 유물들인가요?
물론 그런 것도 봤겠죠. 자료를 보면 가이드한테 한스 슬론경의 기증으로 박물관이 시작됐다, 소장품이 800만 점이다 이런 설명도 듣거든요. 하지만 그의 발길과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은 건 딱 하나였습니다.
그게 뭔데요?
로제타 석이었어요.
로제타석이요? 아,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 해독하게 해준 그 유명한 돌?
네, 바로 그 돌입니다.
저자한테 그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저자한테 로제타석은 그냥 유물이 아니었던 거죠.
아,
세 가지 다른 언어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집트 신성 문자, 민중 문자, 그리고 고대 그리스어. 마치 잊혔던 과거의 목소리를 되살리는 번역기처럼요.
그러네요. 번역기.
저자는 이번 여행에서 바로 그런 걸 찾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의 진짜 메시지를 번역해줄 자신만의 로제타석을요.
아,
심지어 이 돌의 발견 역사 자체도 의미심장하게 봐요. 1799년에 나폴레옹의 프랑스군이 발견했지만 전쟁에서 지면서 영국군한테 빼앗겼다는 그 사실을 아주 상세하게 기술하죠.
아, 힘의 논리에 의해 주인이 바뀐 역사. 과거를 해석하는 열쇠이면서 동시에 제국주의의 상징이기도 한 셈이네요. 그러고 보니 저는 이 다음 부분이 정말 정말 의외였어요.
어떤 부분이요?
보통 박물관에 가면 그 유물의 역사적 가치에 감탄부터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저자는 위대한 유물들을 보자마자 도둑놈의 소굴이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 사람의 시선이 얼마나 독특한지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 도둑놈의 소굴이라는 인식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아주 중요한 발판이 돼요.
발판이요?
네, 다른 나라에서 약탈해온 유물로 가득 찬 공간을 보면서 힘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한 문명은 이렇게 강해져서 다른 문명의 보물을 자기 안방에 전시할 수 있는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부딪힌 거죠.
아, 박물관의 전리품들을 보면서 힘의 논리에 대해 심각하게 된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 질문을 던지니까 자연스럽게 문명의 흥망성쇠를 다룬 거장이자 영국 지성의 상징인 아놀드 토인비에게로 생각이 넘어간 거고요.
정확한 연결입니다. 대형 박물관이라는 공간이 아놀드 토인비라는 인물을 소환하는 무대가 된 셈이죠.
네.
저자는 토인비의 유명한 보전과 응전 법칙이나 역사를 이끌어가는 창조적 소수 같은 개념들을 떠올립니다.
특히 아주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소개하는데 바로 청어와 메기 이야기예요.
아, 그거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청어를 멀리 운반하면 다 죽어버리는데 수조에 천적인 메기 한 마리를 넣으면?
네, 맞아요. 청어들이 살아남으려고 필사적으로 움직여서 싱싱하게 도착한다는 그 이야기요.
네, 맞아요.
저자는 이 비유가 적당한 스트레스와 위협이 오히려 생존과 발전의 동력이 된다고 믿는 딱 영국식 사고방식의 정수라고 본 거죠.
도전이 있어야 응전이 있고 그 과정에서 문명이 발전한다. 토인비의 역사관 전체를 압축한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런데 저자는 이 토인비의 이론을 그냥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정면으로 반박하는데 이 부분이 오늘 분석의 클라이맥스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자는 토인비 역사관이 가진 아주 치명적인 한계를 지적해요.
그게 뭔가요?
그의 이론에 따르면 모든 문명은 발생, 성장, 쇠퇴, 해체, 이 정해진 사이클을 반복할 뿐이라는 거죠.
아, 마치 계절처럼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이건 결국 인류 역사에 더는 새로운 게 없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냥 돌고 도는 수레바퀴 아래서 살아갈 뿐이다. 이런 비관론으로 이어진다고 비판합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도전과 응전이라는 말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들리지만 그 끝이 해체라면 좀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저자의 모든 주장을 관통하는 핵심이에요.
아,
토인비가 역사를 계절처럼 돌고 도는 원이라고 봤다면 저자는 역사를 우주로 쏘아올리는 로켓이라고 보는 겁니다.
순환이 아니라 진보.
네, 저자는 이걸 영국인들을 세뇌시킨 텍스트적 사고라고까지 부르면서 아주 강하게 비판해요. 그리고 주장하죠. 인류는 그런 닫힌 순환에 갇힌 존재가 아니라고.
그럼 저자가 생각하는 인류의 역사는 어떤 모습인가요?
저자는 인류를 문명의 씨앗으로 봐요.
씨앗이요?
네, 원시 상태에서 문명으로, 빈곤에서 풍요로, 그리고 마침내는 이 지구라는 땅을 넘어서 우주로 나아가는 끊임없이 진보하고 확장하는 존재로 파악하는 거죠.
와.
이 진보적인 역사관이 바로 토인비의 순환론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지점이고요. 그리고 그 진보라는 거대한 로켓의 설계도가 바로 예수의 가르침 안에 숨겨져 있었다는 겁니다.
아, 이제야 모든 조각이 딱 맞춰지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런던에서의 첫날 대형 박물관에서 로제타석을 보고 토인비를 떠올리고 그의 이론을 반박하기까지 이 모든 과정이 전부 예수는 문명 디자이너라는 자기 가설을 증명하기 위한 빌드업이었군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습니다. 저자의 런던에서의 하루는 그냥 관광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 위한 거대한 서론을 쓰는 과정이었던 거죠.
서론이라. 한 상징을 가져와서 자기가 앞으로 깨부수고 넘어설 적으로 설정한 겁니다.
순환적이고 비관적인 구시대의 역사관을 적으로 설정함으로써 자신이 주장할 진보적인 새 역사관의 자리를 마련했다.
그렇습니다. 이걸로 앞으로 이어질 로마, 피렌체, 파리 여정의 발판이 완벽하게 마련된 거예요.
네.
저자는 이제 전통 종교사와 서구 역사 이론 모두의 반기를 든 셈이죠. 이제 유럽 대륙으로 건너가서 문명의 진보를 이끈 긍정적인 증거들, 즉 르네상스의 위대한 유산들을 찾아 나설 겁니다.
과연 그의 눈에 비춘 르네상스의 발상지는 어떤 모습으로 해석될지 정말 다음 여정이 궁금해지네요.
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까 저자의 여정은 어쩌면 이미 존재하는 자기의 강한 신념을 뒷받침할 증거를 찾아 떠난 탐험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청취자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죠?
우리에게 세상을 여행하고 책을 읽고 무언가를 관찰할 때 우리는 과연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지도를 들고 단지 우리 자신이 이미 믿고 싶어하는 이야기의 조각들을 확인하고 있는 걸까요?